어린 연령에 발생한 근시가 더욱 염려스러운 것은 아직 성장이 멈추지 않은 상태라 안구의 길이도 함께 계속 길어지며 근시가 계속 진행되기 때문입니다. 안녕하세요. 압구정 에스앤비안과의원 원장 유승열입니다. 요즘 어린 자녀들이 근시 유병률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어린 자녀들을 두신 부모님들은 자녀들의 근시 때문에 요즘 걱정이 많아지실 것 같습니다. 오늘 설명드릴 내용은 근시 억제 기능이 있는 일회용 소프트 콘택트 렌즈인 마이사이트 렌즈에 대한 내용입니다. 최근 스마트폰을 비롯해 다양한 스마트 전자기기를 접하는 평균 연령대가 현저히 낮아지면서 우리나라의 근시 유병 평균 연령대도 같이 낮아지고 있습니다. 특히나 야외 활동을 자유롭게 하던 예전과는 달리 최근 몇 년간 코로나로 인해 실내에서 영상 콘텐츠를 즐겨보고 온라인으로 비대면 수업을 듣다 보니 근시 유병률이 더욱 증가했을 것으로 추측 예상해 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요즘 저희 병원에도 소아 근시로 인하여 방문하시는 분들이 부쩍 늘어났습니다. 어린 연령에 발생한 근시가 더욱 염려스러운 것은 아직 성장이 멈추지 않은 상태라 안구의 길이도 함께 계속 길어지며 근시가 계속 진행되기 때문입니다. 이때 고도근시나 혹은 눈의 전후 길이가 평균 30mm 이상으로 길어지는 초고도근시로까지 진행될 수도 있으며, 이런 상태가 되면 망막이 얇아지면서 망막열공, 망막박리, 근시성 황반병증, 녹내장, 백내장 등의 다양한 중증 안질환으로 이어질 위험성이 높아집니다. 또한 성장기에 진행된 근시가 심할 경우 성인이 되어 시력 교정술을 하려고 할 때 수술 부적용 대상이 되기도 합니다. 부모님들은 이러한 이유들 때문에 아이들의 시력 관리에 좀 더 세심한 주의를 기울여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근시를 유발하는 원인으로는 다양한 원인들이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선천적인 유전 요인, 일상생활 속 습관이나 편식, 높은 BMI 등의 환경적인 요인과 광학적 요인 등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유전적인 요인은 관리 조절할 수 없지만 환경적 요인과 광학적 요인은 관리와 주의를 통하여 근시 진행을 어느 정도 억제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들어보셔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드림렌즈는 자기 전에 착용한 뒤에 일어나서 빼면 하루 종일 잘 보이는 다회용 하드렌즈인데요. 드림렌즈의 경우에는 일정 시간 착용을 해 주어야 낮 시간 동안 교정된 시력으로 유지되기 때문에 수면 시간이 불규칙하거나 부족한 아이라면 효과가 떨어질 수 있고, 다회용 렌즈이기 때문에 착용 후 관리가 중요한데 아이가 너무 어려 혼자 관리가 어렵거나 부모님들께서 맞벌이 등의 이유로 관리해 주시기가 어려우실 수 있는데요. 그 고민들을 해결해 드리기 위해 마이사이트 렌즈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면 마이사이트 렌즈는 근시 억제 기능이 들어간 일회용 소프트 콘택트 렌즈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즉 아이들이 시력 교정과 함께 근시 진행 완화를 도와주는 소프트 렌즈입니다. 소프트 렌즈이기 때문에 착용감이 하드 렌즈인 기존의 드림렌즈보다 덜 불편하고 일회용 렌즈라 한번 착용 후 버리시면 되기 때문에 관리에 어려움을 느끼시지 않으며 일상생활 중 렌즈가 빠지게 되더라도 예비용 렌즈를 가지고 다니다가 착용해주면 되기 때문에 사용이 간편합니다. 또한 렌즈는 주기적인 검사를 통해 아이의 눈 상태에 맞게 도수를 조절하여 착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이사이트 렌즈를 3년간 착용한 아이들이 렌즈를 착용하지 않은 아이들에 비해 비교적 근시 진행이 퍼센테이지나 억제되는 긍정적인 결과를 입증되기도 하였습니다.